국방 에프엠 국민과 함께, 국군과 함께를 듣고 계십니다. 이 시간은 치열한 경쟁 시대에 자신을 디자인할 수 있는 책 속의 지혜를 전해드리는 시간이지요. 내 인생의 디자이너, 나우 에이치알디의 이주연 소장을 연결하겠습니다. 이주연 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얘기도 기대가 되는데 오늘은 어떤 얘기를 나눠볼까요?
네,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자신의 스트레스 관리만 잘 해도 멋진 하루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만성피로 전문가이면서 가정의학과 전문의이신 이동환 님이 쓰신 굿바이 스트레스입니다.
굿바이 스트레스.
네.
어, 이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궁금한데 책을 좀 소개해 주실까요?
예, 저자가 말하는 스트레스의 특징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째, 스트레스는요, 항상 존재한다고 합니다.
음.
즉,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네.
두 번째, 스트레스는요, 어떤 변화로부터 시작한다고 합니다.
음.
외부적, 내부적 변화 또는 신체적, 정신적 변화가 일어나면서 스트레스가 생긴다고 합니다.
네.
세 번째 스트레스는요, 우리의 몸과 마음의 부담감으로 작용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바로 질병이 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는 재적응하면 오히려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우리에게 부담으로 작용하는 스트레스 반응에 대해서 새로운 상태에 맞추어 균형을 잡아나가는 것이 스트레스 관리라고 저자는 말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결국 네, 재적응에 성공하게 되면 오히려 자신의 미래와 건강에 도움이 된다라고 저자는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음. 그 귀에 얼른 띄는 게 재적응이라는 말인데 스트레스에 재적응을 하게 되면은 오히려 도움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지요.
네. 네네.
그렇다면은 저자는 스트레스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아, 아마도 많은 현대인들이 공감하는 상황일 텐데요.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고 출근 후에는 정신이 멍하고 집중이 안 돼서 커피나 카페인 음료를 마셔야만 겨우 정신이 맑아진다면, 또 잠을 많이 잤는데도 계속 피곤하고 몸이 천근만근 무겁고 잠을 깊이 자지 못하고 자주 깨거나 식은땀을 흘리며 갑자기 일어날 때 어지럽고 자주 기운이 없으며 건망증이 심해졌거나 만사가 귀찮고 우울하다면 이것은 바로 오래된 스트레스에 의한 부신피로증 때문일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네. 네. 아하, 네.
저자는 이럴 경우는요, 식이요법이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네.
설탕이 든 음식이나 밀가루, 빵, 케이크와 같이 혈당이 급격히 올리는 음식은 반드시 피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하, 네.
이런 음식은요, 혈당을 올려 인슐린을 분비시키고 그 결과 다시 저혈당을 만든다고 합니다.
네.
이때 저혈당을 막아주기 위해 부신 호르몬이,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그 때문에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식품들은 부신에 자극을 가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네. 네. 어, 우리가 뭘 잘못 알고 있는 것 같군요.
네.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단 음식을 찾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이 반복되면은 오히려 피로를 느끼는 원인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다면은 건강을 위해서는 어떻게 음식을 먹는 것이 좋다는 얘기입니까?
저자는요, 우선 설탕과 같은 가공된 당은 가급적 피하고요.
네.
밀가루도 피하라고 말합니다.
음.
설탕과 밀가루 같은 음식은요, 혈당을 빠르게 올려 췌장에서 인슐린을 분비시킵니다.
네.
인슐린이 혈당을 떨어뜨리면 이번에는 혈당이 너무 많이 떨어지지 않게 다른 호르몬들이 분비가 되는데요.
어.
이때 분비되는 호르몬들이 스트레스를 받을 때 나오는 부신 호르몬들이라고 합니다.
네.
결국 설탕이나 밀가루 같은 음식을 자주 막 먹게 되면 마치 우리 몸이요, 스트레스 받을 때와 마찬가지 상태에 놓이게 되는 것이므로 달고 맛있는 빵, 과자, 케이크 등의 음식들은 너무 많이 먹지 말라고 저자는 권합니다.
네. 어허.
두 번째는요, 단백질 섭취에 신경을 쓰라고 저자는 말합니다.
네.
단백질은요, 장에서 분해되어 아미노산 형태로 흡수되는데 이 아미노산은 우리 몸을 구성하는 중요한 원료가 될 수 있습니다.
네.
특히 가장 중요한 뇌 호르몬의 원료라고 하는데요. 대부분의 단백질은 동물성 식품입니다. 그렇다 보니 으레 고기를 많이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네.
또 반대로 고기를 먹게 되면 살이 찌고 건강에 나쁘다고 생각해서 육식을 멀리하시는 분들도 있으십니다.
그렇죠.
저자는요, 고기는 굽거나 튀기지 말고 삶아 먹으라고 권하고요.
음.
달걀도 프라이보다는 삶아 먹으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네.
콩이나 두부, 단백질을 섭취하고요. 특히 생선에는 불포화 지방산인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다고 얘기하시면서 자주 먹으라고 권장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요.
네, 세 번째는요. 정신이 멍해도 카페인에 의존하지 말라고 합니다.
하하.
커피나 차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일시적으로 정신을 명료하게 해주는 각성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러나 카페인 효과가 떨어지고 나면요, 몸은 오히려 더 힘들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네 번째는요, 야식이 당겨도 라면 등 인스턴트 식품은 피하라고 권합니다.
네.
늦은 시간까지 야근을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야식을 먹어야 할 때가 있는데요.
특히 라면과 같은 인스턴트 식품을 밤늦게 먹고 잠자리에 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이런 이 같은 인스턴트 식품은요, 수많은 화학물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네.
화학물질을 우리 몸에 독소에 작용하기 쉽고요. 밤늦게 먹는 야식은 숙면을 방해합니다.
음.
혹시 야식을 꼭 먹게 되더라도 되도록 과일이나 두유 같은 간단한 음식으로요. 허기만 살짝 달래는 정도로 먹으라고 저자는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네. 아, 특히 젊은이들의 식습관을 좀 한번 되돌아봐야 되겠는데요.
<laughs> 맞습니다.
이 책이 굿바이 스트레스가 가정의학과 전문의가 쓰신 거라고 그랬지요.
예, 맞습니다.
저자가 말하는 스트레스 관리 방법에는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자가요, 진료했던 스트레스성 만성 피로에 시달리던 환자들은요, 스트레스에 벗어난 후 이구동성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네. 네.
마음이 편해지니까 몸 컨디션도 아주 좋아졌어요 라고 말입니다.
네.
이 말은 우리의 몸의 균형과 건강을 유지해 나가는데 심리적 안정이 매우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네.
때로는 정반대로요, 몸이 힘들어 스트레스를 받기도 한다고 합니다.
음.
결국 몸과 마음은 서로 긴밀하게 연결돼 있으며 그래서 몸이 마음에 영향을 주고 또 마음이 몸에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아.
저자가 말하는 마음관리 방법의 여러 가지 중에서요, 오늘은 감사하기에 대해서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청취하시는 청취자분들께서는요, 오늘 하루 동안 감사하다는 말을 몇 번이나 사용했을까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매일 저녁 잠들기 전 노트에 오늘 하루 동안 즐거웠던 일, 감사한 일, 마음이 뿌듯했던 일 등을 적어보라고 저자는 말합니다.
네.
감사 일기를 쓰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관점을 바꾸는데 아주 큰 힘을 발휘한다고 얘기해 줍니다.
음. 아, 그거 좋은 말이네요.
심리학, 네, 심리학 교수인 로버트 메온스 연구에 의하면요, 십이 세에서 팔십 세 사이의 사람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 한 그룹에는 감사일기를 매일 또는 매주 쓰도록 하였고요.
네. 네.
다른 그룹에는 그냥 아무 서-, 사건이나 적도록 했다고 합니다. 한 달 뒤에 감사일기를 쓴 그룹의 칠십오 퍼센트가 행복지수가 높아졌으며 잠자기와 운동 등 일상생활은 물론 업무 성과의 면에서도 훨씬 좋아졌다고 합니다.
네.
감사는요, 긍정적 감정을 느끼는 두뇌를 활성화시킨다고 합니다.
음흠.
생리학적으로도 감사는 스트레스 완화제로서 분노, 화, 후회 등의 부정적인 감정을 덜 느끼게 해준다고 합니다.
네.
저자는 처음에는 감사할 일이 별로 없다고 생각하고 적기 어려울 것이지만 생각나는 일이 없더라도 최소한 세 가지 이상을 적기 위해 노력해보면 시간이 지날수록 감사할 일이 차츰 늘어날 것이라고 말하면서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실제 어떤 상황에서도 휘둘리지 않고 감정 조절을 할 수 있게 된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오늘 말씀을 쭉 듣고 보니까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요령만 잘 알고 있어도 활력이 넘치는 하루하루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자, 오늘 좋은 얘기 해주셨는데 끝으로 오늘의 말씀을 좀 정리해 주시죠.
네, 우리가 주변에서 쉽게 접하는 퍼즐도 맞추기를 좀 더 쉽게 하려면 설명서를 보면 됩니다.
네.
일상생활에서 스트레스를 피할 수 없다면 나만의 설명서를 활용해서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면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발휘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오늘은 이동환 박사의 굿바이 스트레스라는 책을 중심으로 말씀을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 인생의 디자이너 나우 에이치알디 이주연 소장께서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